여러분들이 주말에 여기 나와 있는 이유가 뭔 줄 알아요? 여기 나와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 못 하겠죠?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예? 우리가 배운 걸 가지고 대답을 해봐요. 여러분들 여기 왜 와 있는 거예요?
안 나오는 기회비용과.
여기 나온 이유는 기회비용을 최소화하려고 나온 거예요. 아, 이거. 자, 봐요. 그럼 요거를 한번 제가, 이게 이해 안 됐으면 요 질문을 드려볼게요. 잘 듣고요. 요거 관련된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제가 뭐라고 이야기를 쭉 할 거예요. 잘 듣고 OX로만 답하셔. 이상한 이야기 하지 마세요. 그냥 O, X 이렇게만 대답해요. O, X 이렇게만. 질문을 던지면 이상하게 다른 이야기를 막 해요. 막 왜 이건 또 그런 가정 깔지 말고 이런 거 하지 말고 듣고 그냥 직관대로 O인지 X인지로만 답하셔. 자, 입 모양 볼 거예요. 이렇게 딱 O, X. 자, 봐요. 이제 요 1번, 2번 선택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예요. 에? 자, 봐요. <clears throat> 의사결정자가 1번을 선택하는 이유는 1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크기 때문에 1번을 선택했다. 지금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지금? 다시 해봐요. OX로만 답하라 그랬어요. 잘 듣고 마지막 기회예요. OX로만 답하시오. 자, 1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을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크기 때문에 1번을 선택한다. 답이 이렇게 반반 나오면 일관되게 하나로 딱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봐요. 1번 선택하면 기회비용 얼마예요? 4만원. 2번 선택하면 기회비용 얼마예요? 2번 선택하면 기회비용 6만원이죠. 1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작기 때문에 1번 선택한 거죠. 아, 아직도 이해가 안 돼, 그죠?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요 문제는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살아가면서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내가 추구하는 이익을 어떻게 하려고 해야 돼요? 내가 추구하는 이익을 극대화시켜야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 내가 추구하는 이익을 극대화시킨다는 이야기는 내가 포기하는 거는 최소화. 그러니까 기회비용은 어떻게 해야 돼요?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내가 추구하는 이익은 극대화시켜야 되고 기회비용은 내가 포기하는 거니까 기회비용은 최소화하는 쪽으로 의사결정하는 거야, 항상. 이해돼요? 그럼 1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이 2번 선택했을 때 기회비용보다 더 크기 때문에 1번 선택해요? 아니요, 기회비용이 더 작기 때문에 1번 선택하는. 기회비용은 최소화시켜야 되는 거야, 항상. 의사결정할 때는. 무슨 말인지 알아요? 그럼 이제 좀 정리가 돼요? 근데 나중에 문제 내면 또 다 틀려요. 예, 보면. 예. 그 정도 아시고, 그 5번의 자산성에 따른 분류는 안 하셔도 돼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이렇게 할게요. 거기 제품 원가 있고 기간 비용 있죠. 제품 원가 그럼 주로 뭐가 들어갈까요? 제조 원가에 해당하는 것들이 주로 들어가겠죠. 맞죠? 기간 비용 해당하는 거 뭐 있을까요, 주로? 판관비는 거의 다 기간 비용이죠. 제품 원가가 될 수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무슨 말 이해돼요? 아, 기본은 그렇다 이 말이에요, 기본은. 이해되죠? 제품 원가, 그러니까 직접 재료비, 직접 노비 이런 거는 어디로 들어가요? 제품 원가로 들어가겠죠. 변동 판매 관리비, 고정 판매 관리비 뭘로 들어가야 돼요? 기간 비용 들어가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그럴 거다 이 말이에요. 별거 없어요? 할 거 없어요? 자, 6번 가치사슬에 따른 분류 넘겨보시면 다음 페이지에 그 그림이 있죠. 그림? 표? 표라고 해야 되나? 연구개발, 디자인, 제조, 마케팅, 유통, 고객 서비스까지 나와 있죠? 자, 이렇게요. 가치를 창출하는 일련의 활동들을 가치사슬이라 그래요. 그래서 연구개발부터 디자인, 제조, 마케팅, 유통, 고객 서비스까지. 그러니까 요거를 가치사슬이라고 한대요, 그냥. 그냥 그 정도만 보시면 돼요. 우리 교재 맨 마지막 18장에 가면요. 요 이야기가 다시 한번 나오긴 할 거예요. 근데 그때 한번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그냥 그 정도만 아세요. 7번 통제 가능성에 따른 분류 넘어가셔도 돼요.